국어입니다. 부지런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풀이를 해야 되는 친구들이 있다 보니 여기 보면 여기 파일이 많아가지고 5학년 국어니까 요거 그냥 즉석에서 그냥 하고 있어요. 선생님 요새 귀찮아가지고 뭐 미리 준비하고 이런 거를 못하고 있어. <laughs> 얘들아 좀 미안하지만 뭐 별로 상관없죠. 그냥 뭐 넘기면 되고. 오늘은 142쪽부터 147쪽까지 6쪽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아마. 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읽어요 할 때, 자, 글의 종류에 따라 읽는 방법이 다른데요. 설명하는 글이라는 게 있고 주장하는 글이 있어요. 설명하는 거는 설명문이라고 하고요. 설명문. 그 다음에 주장하는 글은 논설문이라고 해요. 이런 거를 정리해서 써놓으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귀찮다고 안 쓰지 마시고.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주장하는 글을 읽는 방법은요. 주장을 파악해야 돼요. 무엇을 주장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근거를 찾아야 돼요. 그리고 비판하는 태도로 읽는다. 무조건 뭐 나쁘다, 틀리다 이렇지는 않지만 아닐 수도 있어 라는 비판하는 어떤 정도의 마음을 가지고 읽는 게 좋습니다. 자, 소연이는요. 여기서는 이제 내가 필요한 정보가 있는지 찾아볼 때는 대충 훑어 읽기를 합니다. 자세히 읽기는 자세히 읽겠죠. <laughs> 자, 이번에는 자세히 읽기는 태준인데 중요한 내용, 뒷받침하는 내용, 밑줄을 긋는다는 건 이거는 자세히 본다는 뜻이겠죠. 다음으로 가서 자, 글에 여기서는 목적인데요. 바로 옆에 나오죠. 실현하려고 하는 일, 나아가는 방향, 뭔가 무슨 일에는 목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뭘 원하는 방향이 있는 거예요. 그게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꾸어 쓸 수 있는 말 중에서 패기 있게 집을 떠났다. 용기 있게, 패기 있다라는 게 용기 있다는 거예요. 굳센 정신을 말합니다. 자, 3번에 보니까 이 옷의 색은 예쁘지만 실용성이 떨어진다. 쓸모가 없다는 거예요. 예쁜데 되게 불편해. 실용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말솜씨가 유려하다. 유려하다는 건 화려한 거예요. 굉장히 거침없고 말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을 말솜씨가 유려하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갑작스런 물난리에 빠르게 대응한 사람들 덕분에 대응하는 거는 준비를 잘하는 거예요. 반응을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잘 대응하는 게 대답하다, 대응하다 비슷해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문법은 좀 더 설명을 들어야 되는데 사이소리라는 게 있어요.
사이소리는 초하고 불을 이제 합쳐서 촛불이라, 촛불 할 때는 촛 할 때 시옷이 갑자기 생겨요. 그쵸? 나뭇잎 할 때 시옷이 갑자기 생겼죠. 이런 걸 사잇소리라고 합니다. 사이에 쓰는 시옷을 말하는 거죠. 바닷가, 아랫니 요런 게 사잇소리가 되겠습니다. 자, 요런 거. 자, 요런 용어들도 나중에 중학교 가면요. 한 번에 또 지금까지 배웠던 게 한꺼번에 나오고 막 시험 보고 그래요. 미리미리 공부해 놓으면 편하겠죠. 자, QR코드라고 들어봤잖아요. QR은 Quick Response, 영어로 나옵니다. Quick Response, QR, 빠른 응답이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에 관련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QR은 빠른 응답 1번. 자, 여기서 설명하는 내용이 아닌 것은 정보 문의에서 부족한 점이 뭐냐? 이런 거는 안 나타나요. 그 다음에 설명 가운데 내용이 정확한지, 뭐가 정확한지 알아보고 싶은 것과 까닭. 자, 정보 문의는 일부를 지워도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일부를 지웠는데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정확하게 알아보고 싶은 게 이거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누군가 예를 든 거죠. 뭔가 너무 신기하죠. 그 정보 문의가 지워졌어. QR코드랑 뭐 정보 문의 있죠. 문의 있죠. 좀 지워줘도 알아볼 수 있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 읽는 방법. 여기에서는 이제 설명하는 글이에요. 그래서 대상에 대해 새롭게 안 것을 찾습니다. 설명을 뭘 하겠니? 뭔가 새로운 것을 설명하겠죠. 그리고 설명하는 대상이 뭔지를 생각해보고 대상의 그 부분에서도 무엇을 자세하게 설명하는지를 좀 생각을 하면서 읽어보는 거예요. 이미 알던 내용을 골라 읽을 필요 없죠. 대상이 잘 알려진 것인지 살펴볼 필요도 없어요. 이거보다는 새로 알게 된 점에 대해서 설명문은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읽어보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쪽도 가보니까 여기서 미래 사회에 필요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이렇게 물어보죠. 여기서 그래서 주장이 있었어. 미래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 되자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5번의 정답이 미래 사회. 앞으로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미래 사회에서 살게 될 텐데, 자, 막힌 생각보다 마지막에 보면 막힌 생각보다는 변화에 부드럽게 대처하려는 생각이 좋다라고 돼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찾아볼게요. 자, 미래 사회는요, 서로 돕고 존중해야 됩니다. 맞고요. 변화에 대응해야 돼요. 대응을 잘해야 됩니다. 응답을 잘해야 돼요. 그 다음에 새로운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줄 알아야 돼요. 혼자서 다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같이 해야 돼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답을 찾는 사람, 이거에 대해서 나오진 않았어요. 포기해야 될 때는 또 포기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7번에서 기역이 뭐였냐면 대응한다라는 거였는데요. 대응이 뭐냐? 납니다. 어떤 일이 있어. 근데 그것에 대해서 태도나 행동을 취하는 거예요. 어떤 문제에 대해서 행동을 하는 거. 그런 걸 대응이라고 합니다. 응답하는 것처럼, 대답하는 것처럼. 자, 미래 사회는 지금 모습과는 다를 거니까 지금과는 다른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근거는 알맞아라고 했어요. 이게 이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가 맞나? 근거와 주장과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읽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아름다운 비색을 지닌 고려청자라고 했는데 여기 용어에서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고려청자가 왜 유명하냐면 청자의 색깔이라든지 장식 기법이 독특하대요. 아름답대요. 그래서 유명하고 그 다음에 이 청자를 이제 빛깔이 약간 푸른, 은은한 푸른 녹색이 돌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가 유약이라는 걸 바르는데 그 안에 기포가 많아서 빛이 반사되고 뭐 그래서 이렇게 은은한 녹색이 나온다고 해요. 이게 구슬인 비취옥과 색깔이 닮았다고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서 옆에 가보니까 상감기법이라는 어려운 용어가 나오고 있는데, 자, 장식 기법이 상감기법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그릇을 빚고 굳히죠. 이게 흙으로 만들었잖아요. 이게 구워요. 근데 약간 굳었을 때 조각칼로 딱 무늬를 새겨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얀 부분 있죠? 여기에다가 하얀 흙을 채워. 아니면 검은색이나. 그래서 색깔을 무늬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상감 기법이라고 합니다. 이게 고려에서 처음 시작했다고 나오고 있네요. 자, 그래서 문제를 보니까 고려청자의 빛깔이 푸른 녹색 4번이죠. 상감기법. 조각칼로 싹 채 새기고 이런 거. 자, 첫 번째. 일단은 그릇 모양 틀을 딱 만들어요. 그 다음에 조각칼로 무늬를 딱 새겨. 파인 부분에다가 이번에는 흙으로 다른 색깔 흙, 검은색, 흰색으로 메워. 그 다음에 매끄럽게 무늬가 드러나게 볼록볼록 튀어나오지 않게 매끄럽게 다듬는 게 순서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가서 11번. 비색이라고 왜 부르냐면 구슬. 구슬 중에서 비취라는 구슬이 있거든요. 그 비취옥하고 닮아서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방법으로 읽으면 좋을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하게 읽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발표할 만한 내용이 있을지 한번 찾아봐야지 했단 말이에요. 찾아볼 때는 그냥 훑어읽기를 하는 거예요. 중요한 낱말을 중심으로 해서 필요한 내용이 있는지를 찾아보는 거고, 필요한 내용이 나온 것 같아 이랬을 때 그 부분만 자세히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이렇게 청자가 이제 푸르다는 색깔을 말하는 건데 대접도 만들고 이런 것들을 엄청 많이 만들었네요. 얘도 엄청 많이 만들었네요. 이런 거 다 읽어보시고. 자, 특색이 뭐냐면요. 일단은 비색이라고 했죠. 은은한 초록. 그런데 곡선이 굉장히 유려해요. 유려해. 거침이 없어. 유려해. 그리고 아름답다라고 했습니다. 고려인들이 굉장히 독창적이고 유니크했습니다. 독창성, 유니크하다, 기술력. 그래서 이게 뭔가 독특하다는 거예요. 창의성이 있고 독특한 그런 고려인들이 이런 것들을 만들어냈는데 고려청자의 특색, 그래 정리해 봅시다. 색깔, 비색, 유려한 곡선, 상감기법, 요런 정도, 요 세 단어 정도를 잘 맞춰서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 수 있는 점은 뭐냐면요. 독창성, 굉장히 창의적이에요. 기술력, 기술도 좋았어. 딱 새겨 넣은 다음에 거기에다 다른 색깔 하얀색 집어넣고 와, 장난 아니야. 자, 그래서 실제적으로 쓸모가 있는 걸 실용성이라고 하고요. 요거는 단어를 좀 알아놓고, 자, 이 글을 읽는 방법. 이 사람은, 이 아이는 자세히 살펴보고 비교해보면서 읽어야 되니까 훑어 읽으면 안 되겠죠. 안 됩니다. 이건 안 됩니다. 꼼꼼하게 밑줄 그으면서 자세하게 읽기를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매우 잘하였습니다. 안녕.